안녕하세요 여러분, 싸이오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블랙과 화이트 감성을 한 번에 담은 멋진 gaming 피씨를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께서는 게임을 위한 용도로 이번 피씨를 구매하셨고요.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전체적인 하드웨어를 구성하고 이렇게 깔끔하게 조립과 세팅까지 완료해드렸습니다. 어떠신가요? 외관 정말 멋지죠? 일체형 수냉 쿨러가 조합된 피씨도 멋지지만 큼지막한 공랭 쿨러가 적용되어 피씨 내부가 꽉 차 보이는 이런 구성도 나름 매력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블랙과 화이트 감성을 한 번에 담은 고객님의 gaming PC 하드웨어 구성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씨피유는 AMD RYZEN 세븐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입니다. 이 gaming PC 구성에서 고객님들께서 가장 선호하시는 씨피유 중 하나입니다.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까지 가시기엔 예산이 조금 부족한 이유로 이 씨피유를 선택하셨는데요. 그래도 gaming 성능만큼은 훌륭하게 뽑아주는 씨피유죠. 마더보드는 기가바이트의 비육오공 엠 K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에이수스 마더보드로 선택을 하셨는데요. 에이수스 마더보드의 경우 그래픽카드가 장착되는 피씨아이 Express 슬롯이 네 개 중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두께가 두꺼운 그래픽카드를 장착하게 되면 케이스 하단부와 여유 공간이 거의 없기 때문에 보드를 변경했습니다. 이 기가바이트 마더보드는 피씨아이 Express 슬롯이 첫 번째거든요. 이 부분 은근히 놓치기 쉬운 부분이니까요. 하드웨어 조합하실 때 꼭 체크해 주시면 좋겠죠. 메모리는 지스킬의 립조스 엠 파이브 알지비 블랙 모델이고요. 십육 기가 두 개, 총 삼십이 기가로 구성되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사파이어 라데온 알엑스 칠천팔백 엑스티 니트로 플러스 오씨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네, 이번 피씨도 라라랜드 조합이죠. 고객님께서는 처음에 알티엑스 오공칠공 정도 구성을 생각하셨다가 역시 예산의 이유로 그래픽카드를 에이엠디로 변경하셨습니다. 그래도 성능이 빠지지 않는 괜찮은 제품이죠. 그래픽카드 측면으로 화려한 엘이디가 점등되고요. 마더보드의 에이알지비 신호와 연동될 수 있는 커넥터가 제공돼서 엘이디 제어도 쉽고 깔끔한 선정리가 가능한 장점도 있습니다.
저장 장치는 삼성전자의 피엠 구에이 원 일 테라바이트 엔브이엠이 엠 닷 투 에스에스디 하나가 장착되었습니다. 케이스 하단에 장착된 power supply는 쿨러마스터의 엠더블유이 골드 팔백오십 와트 블랙 제품으로 적용되었고요. 이번 시스템이 조립된 케이스는 잘만테크의 P30 블랙 화이트 케이스입니다. 저희 싸이오닉에서 가장 인기가 좋은 케이스 중 하나죠. 피씨를 구매하실 때 시스템 색상을 선택하시기 어려우시다면 블랙과 화이트 조합의 이 구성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튜닝 포인트 sleeving 케이블은 싸이오닉의 custom sleeving 케이블 all black 색상을 이용해서 마더보드 이십사 핀과 씨피유 보조 전원, 그리고 그래픽카드 보조 전원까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희 영상 속에 깔끔한 케이블 정리를 보시고 연락을 주시는데요. 이 케이블이 있고 없고 차이가 정말 크거든요. 저희는 이 sleeving 케이블까지 꼼꼼하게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케이스 상단에는 저희 싸이오닉의 에이알지비 피더블유엠 냉각팬 세 개를 추가로 장착해드렸습니다. 그래픽카드 지지대 또한 엘이디 튜닝 포인트가 살아있는 다크플래시의 디엘 이사공 에이알지비 제품을 장착해드렸습니다. 씨피유 냉각을 위한 쿨러는 쓰리알 시스템의 소쿨 알씨 일공오공 에이알지비 램프리 블랙 모델로 구성되었습니다. 듀얼타워 공랭 쿨러 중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저희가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는 공랭 쿨러입니다. 현재 이 시스템에 적용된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도 문제없이 냉각해주는 성능을 보여주고요. 메모리 간섭 없는 heat sink 구조로 튜닝 메모리 장착도 문제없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시스템 내부의 모든 엘이디 색상은 기가바이트의 알지비 퓨전이라는 엘이디 제어 전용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원하시는 엘이디 색상으로 언제든지 손쉬운 제어가 한방에 가능하도록 세팅해드렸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블랙과 화이트 조합의 고객님의 멋진 gaming 피씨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멋진 나만의 피씨 구매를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카카오톡 일 대일 상담을 통해서 자세한 견적 상담 언제든지 가능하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직도 저희 싸이오닉 유튜브 채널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멋진 시스템과 함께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